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알아볼 견종은 바로 레드본 쿤하운드입니다. 이름부터 뭔가 강렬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맞습니다. 이 친구는 아주 매력적인 구석이 많은 견종입니다. 레드본 쿤하운드는 미국 조지아주에서 1800년대에 탄생했어요. 붉은색 털이 아주 인상적인데요. 쿤하운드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원래는 너구리 사냥에 특화된 견종입니다. 하지만 사냥 능력뿐만 아니라 뛰어난 후각과 체력을 자랑해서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죠. 특히 레드본 쿤하운드는 영화나 소설 속에서 미국 시골 청소년들의 우정과 성장을 상징하는 견종으로 자주 등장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Where the Red Fern Grows라는 소설인데요. 이 소설의 주인공과 함께 성장하는 레드본 쿤하운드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죠. 레드본 쿤하운드는 독립심이 강하고 활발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낯선 사람에게는 경계심을 보이지만 가족에게는 충성심이 강하고 애정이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죠. 훈련 능력도 뛰어나서 다양한 스포츠나 활동견으로도 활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레드본 쿤하운드는 활동량이 많은 견종이기 때문에 충분한 운동량을 제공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산책을 시켜주거나 넓은 공간에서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좋겠죠. 또한 털 관리는 비교적 쉬운 편이지만 주기적으로 빗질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레드본 쿤하운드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이 매력적인 견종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